삼백육 차 화요집회 보도자료. 대법원의 조속한 북한인권재단 상고심 판결을 촉구한다. 선거용 세종시 수도 이전 공약을 규탄하며 일시 이천이십오 년 사월 이십이일 화요일 오전 열한 시 삼십 분 장소 서초동 대법원 정문 앞. 결단의 시간, 역사에 남긴 교훈을 되새기며 천삼백팔십팔 년 사월 십팔 일 고려는 요동 정벌을 통해 고구려의 고토를 회복하고 자주적 국가로 도약하려 했다. 명나라의 철령 이북을 자국의 영토로 편입하려 하자 최영 장군은 이를 저지하고자 출정했지만 우왕의 만류로 사실상 지휘권을 차지한 이성계는 위화도에서 회군하고 결국 고려는 멸망의 길로 접어들었다. 당시 요동정벌 중단은 우리 민족의 활동 공간을 스스로 한반도에 가둔 비극적인 전환점이었다. 오늘날 북한 인권 문제에 대한 무관심과 방치는 또 하나의 역사적 회군을 되풀이하는 것일 수 있다. 가뭄 속 단비 같은 판결. 서울고등법원 재판관 정준영은 이천이십사 년 시월 십칠일 우원식 국회의장이 국민의힘 인사 다섯 명을 북한인권재단 이사로 추천하지 않은 부작위가 위법하다는 판결을 내렸다. 이 판결은 재단 설립에 발목을 잡고 있는 더불어민주당의 협조 없이도 재단 설립이 가능하다는 법적 근거를 명확히 하였고 구 년간 사문화된 북한인권법의 회생 가능성을 열어준 가뭄 속 단비 같은 판결이었다. 그러나 우원식 의장은 판결에 불복해 상고했고 대법원 판결 시점을 예측할 수 없는 상태에서 북한 인권 개선이라는 시급한 과제가 정쟁에 가로막혀 있다. 지금 다시 역사의 물줄기를 바꿔야 할 시간. 이러한 중대한 시점에 정치권 일부는 수도를 세종시로 이전하겠다는 대선 공약을 내걸고 있다. 그러나 이는 헌법 개정에 필요한 중대한 사안임에도 불구하고 통일 이후 국가 운영 체계에 대한 진지한 고민 없이 표심만을 겨냥한 선거용 전략으로 보인다. 대한민국의 미래는 통일을 향한 비전 위에 세워져야 한다. 북한 인권 문제의 궁극적 해결은 자유민주적 기본 질서에 입각한 통일에 있으며 이를 위한 준비는 지금 이 순간부터 시작되어야 한다. 대법원에 엄중히 촉구한다. 지연된 정의는 정의가 아니다.
북한 주민의 생명과 자유를 위한 조치는 한시라도 늦출 수 없는 사안이다. 대법원은 사건의 역사적 중대성과 국민적 기대를 직시하고 조속히 상고심 판결을 내려주기 바란다. 이천이십오 년 사월 십팔 일 사단법인 북한인권 이사장 김태훈, 한반도 인권과 통일을 위한 변호사 모임 한변, 올바른 북한인권법을 위한 시민모임 올인모의 저는 김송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